죽여버려. 맞대. 유타는 내 거야. 네, 안녕하세요. 옷코츠 유타입니다. 옷코츠 유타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볼까요? 이번에 SSS 등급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전에 나온 환속성 유타보다 더 좋게 나왔다. 그런 소리죠. 우리가 원하는 그 유타가 맞아요. 네, 그 주력이 넘쳐나는 그런 유타. 딱 그 느낌이었어요. 자, 스킬을 한번 읽어볼까요? 유타오 이지메르나. 유타를 괴롭히지 마 라는 스킬이죠. 전투 시작 시 자신에게 카운터 상태. 이거는 환속성 유타도 있던 거였죠. 이렇게 반격을 하는데 근접 공격에 술식 300%의 데미지를 줍니다. 치명타 발생률이 높다. 그리고 반격을 한 다음에 HP랑 주력을 회복하네요. 그리고 또 턴 시작 시 자신에게 필살 게이지 상승량 5% 증가. 이게 부여가 되는데 이게 HP가 적을수록 효과량이 증가해요. 만약에 턴 시작할 때 내가 HP가 40% 이하일 때 필살 게이지 증가량 50%가 적용이 되는 거죠. 회상도 없이 필살 게이지 증가량이 50%나 된다. 얘가 필살 게이지가 좀 높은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필살기를 좀 자주 써요. 필살기 회전이 정말 잘 됩니다. 카이신켜가 크리티컬 패시브인데요. 이게 미쳤어요. 이 유타라는 캐릭터가 그냥 애초에 자매를 들고 있어. 어? 자신이 치명타가 터졌을 때 치명타 확률 증가에 치명타 피해량 증가, 그리고 필살 게이지 110 회복. 턴 중에 1회. 미쳤죠? 보시면 필살 게이지가 1750인데 이런 효과들 덕분에 필살기가 굉장히 빨리 차입니다. 자, 이제 평타를 볼까요? 네, 평타는 그냥 뭐 체술 150% 근접 데미지 주는데, 자, 이 유타가 필살기를 쓰면 스킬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평타가 스킬이 바뀌는데, 邪魔するな! 브레이크 데미지량 100% 증가, 1턴 1회 선택한 적에게 원거리 술식 300% 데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일정 확률로 행동 불가, 부여 이런 것도 있어요. 네. 자, 그리고 가타나니 노로이오 코메루, 검의 저주를 담는 스킬이죠. 네. 체술 30%, 치명타 30%, 받는 피해 30% 감소, 그리고 필살 게이지 60 회복, 이런 버프를 걸어줘요. 자, 일단 이 스킬도 필살기를 쓰면 바뀝니다. 넘쳐 흐르는 주력, 이 스킬로 바뀌는데, 자, 소모 주력이 70입니다. 아, 주력을 70을 써요. 근데도 주력이 남아 돈다는 말씀. 네. 술식 80% 상승. 미쳤죠? 이거 스킬 쓰면 규격 외 하나 들고 있는 거랑 같은 효과. 이거를 5턴 동안 준다. 그리고 필살 게이지를 60 회복해요. 필살 게이지 회복도 이렇게 달려있다. 조금씩.
그리고 적한테 디버프를 주는데 치명타 저항 60% 감소. 이거를 쓰고 막 때리면은 치명타가 아주 잘 터지겠죠? 근데 이 스킬 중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써봤는데 중첩이 안 돼요. 네. 자, 이제 세 번째 스킬. 예, 세 번째 스킬이 뭐가 이렇게 많죠? 근접 공격에 체술 630% 데미지를 주고요. 대상이 강적일 경우 브레이크 데미지 20% 증가 3턴. 대상이 강적이 아니면은 받는 피해 20% 증가 디버프를 걸어주네요. 그쵸? 그리고 이 스킬을 쓰면은 체술이 20% 증가한다. 근데 솔직히 이렇게 체술을 증가해줘 봤자 우리가 쓸 거는 술식 피해이기 때문에 딱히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스킬도 필살기를 쓰면 스킬이 바뀌는데 적에게 원거리 술식 960%의 데미지. 엄청 강력하죠. 네. 거의 뭐 고조 사토루의 아카보다 더 강력한 데미지. 또 강적일 경우 추가 효과 브레이크 데미지량 50% 증가. 데미지량이 좀 올라갔죠? 받는 피해 50% 증가. 이것도 디버프가 좀 올랐죠? 그리고 스킬이 끝나고 치명타 피해량 50% 증가. 네, 원래 체술 증가였는데 치명타 피해량으로 바뀌었습니다. 미쳤죠? 이렇게까지 봤을 때 아주 좋아. 특급 과주 원령 오리모토 리카. 자, 필살기 원거리 술식 1800%의 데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자신의 주력을 50 회복해요. 상한이 없어. 이 필살기를 쓰면은 오리모토 리카 상태가 되는데 이게 8턴이거든요. 8턴 동안 주력 상한이 없습니다. 주력을 계속 채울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이 오리모토 리카 상태일 때 술식 70% 상승. 그리고 상대가 브레이크 중일 때 데미지 100% 상승. 그리고 암흑 상태 무시. 그리고 매턴 주력을 10 회복. 상한 없음. 게토처럼 주력이 20씩 차게 돼요. 이래서 주력 관리가 정말 쉽습니다. 그냥 스킬을 막 써도 주력이 남아 도는 느낌? 그리고 오리모토 리카 상태가 해제될 때 자신의 HP 20% 회복. 이렇게 안정성까지 갖춰져 있네요. 이렇게 보면 그냥 뭐 단점이 없는 캐릭터 같죠? 단점이라고 하자면 약간 스킬 이펙트? 리카가 완전히 나와서 때려주면 좀 괜찮았을 텐데 이 팔만 나와서 휘둘러요. 예. 그게 약간 좀 단점이랄까? 자, 그럼 우리 저주의 여왕 옷코츠 유타 한번 써볼까요? 출발! 제가 봤을 때는 이 유타 필살기를 한번 써야 이 사이클을 잘 돌릴 수가 있어요. 이 사이클을 잘 돌려야 되는 캐릭터. 야, 크리티컬 터졌죠? 게이지가 자, 지금 1턴 만에 필살 게이지가 973 쌓였어요. 한 대 맞았긴 했는데 이 정도로 빨리 차여요. 네, 크리티컬이 안 터졌죠? 터졌으면 이거 무조건 필살기 쌓였습니다. 이거 아쉽죠? 자, 이제 여기서 한번 필살기를 써볼까요? 맞대! 리카짱!
자, 이제 시작입니다. 자, 이렇게 주력 상한이 뚫렸죠? 주력이 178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 두 번째 스킬 써서 술식 올리고 치명타 저항 감소해서 이 사이클을 빨리 돌릴 수 있게 만들어 줍시다. 출발! 리카짱 다메다! 우차차! 데미지가 아주 세죠? 유타모 야루! 어때? 리카짱! 네, 스고이. 자, 이렇게 필살기를 또 썼죠? 야, 방금 데미지 500만 들어갔어요. 봤죠?
무력요.
맞대, 리카짱! 에? 2200만. 와우.
少しは強くなれたかな。
네, 무량공초가 빨리 들어왔으면 더 빨리 깼겠는데. 끼끼끼끼끼. 이 새끼 피가 180만. 유타를 괴롭히지 마! 어? 다이조비? 와, 반격까지. 이야, 좋습니다. 반격. 이야, 신해. 그냥 꿀밤 딱, 어? 야, 그럼 여기도 가능? 여기도 혼자서 가능? 츠요이. 자, 부활 잔재 들고 왔습니다. 오케이. 짜짜짜. 유타를 괴롭히지 마. 오케이, 브레이크. 따. 일단 버텨. 버텨라! 아. 오, 반격! 야, 필살기 씹었습니다. 이러면 이겼지. 근데 마키가 위험한 것 같아. 마키를 죽여버려. 죽여버려! 맞대! 유타는 내 거야! 에. 마키 센파이를 죽여버렸어. 리카 그만둬! 판다 센파이야! 야메로 리카!
별거 없네. 자, 설마 조고도 이길 수 있을까요? 이거 뭔가 필살기만 빨리 채우면 될 것 같아요. 大丈夫. 유타 사이쿄다카라. 일단 초반에 버티기. 버텨! 오케이, 반격 nice. Critical nice. 이게 가력슈. 오케이, critical nice. 안 nice. 너무 아파요. 이거 버틸 수 있지? 야, 한번 버텨봐라. 하나. 못 버텼고. 살아났고. 오케이, 영역전개 풀렸습니다. 죽어! 등. 오케이, 브레이크 이거 잡았다. 어이 어이 어이. 유타를 괴롭히지 마. 大丈夫. 꿀밤 한 대 때려줘. 으짜. 으차차. 에. 이게 유타? 여기 될까? 여기는 역속성인데. 타카타장. 너 빨리 타카타장 라디오 보러 가, 이 새끼야. 오케이. 짜짜짜. 일단 테카이. 반격 nice. 테카이! 이러면 아주 덜 아프죠? 신의 도도. 오케이. 유타를 괴롭히지 마! 야, 회복 잔재 드는 게 맞네. 그쵸? 일단 buff 한번 걸고. 리카창 다메다! 저 녀석은 도도야! 자. 여기서 마이를 정리하면 돼. 마이 정리. 죽여.
なるほど。
大丈夫. 마이 괜찮아? 마이 괜찮아? さよなら 모모짱. 리카 안돼. 그건 모모야. 아.
こんなの。
야, 이거 필살기가 너무 잘 터진다. 가모 노리토시, 뽑기에서 너가 나왔을 때 기분이 좋지 않았지. 죽어라. 리카! 처리해! 잘 가요. 반격까지. 짜짜짜. 안녕하세요. 짜짜짜. 짜짜짜. <laughs> 야, 진짜 주력이 모자랄 일이 없네. 어? 네, 강적 해후 전부 다 죽였습니다. 그쵸? 마오라! 시부야 사변에 참여한 오코츠 유타. 출발. 돌아라! 어? 뭔가 했구나. 자, 이제 가는 거야. 조졌!
무력화쇼.
마테! 리카짱! 오케이, 오케이. 그냥 패버려! 야, 590만. 야, 상당히 세죠잉? 오코츠 유타! 650만. 마오라는 아직 무량공처에 적응하지 못했다. 지금 해야 된다. 오케이. 에? 마오라, 넌 정말 강했어. 이제 그만 쉬어라. 리카! 죽여버려! 아! 마오라를 그냥 잡아버렸네요. 자, 이제 마오라도 잡았으니 마천루를 가봐야 될까요? 스쿠나랑 유타랑 같이 쓴다는 마인드 어떨까요? 열애! 무력크쇼. 일단 여기 유타랑 간 다음에 스쿠나는 그 다음에 가는 거죠. 가라! 스쿠나! 에. 나이스. 오케이, 다음 턴에 브레이크 확정. 맞죠? 맞대! 리카짱! 야, 세다 세다. 리카짱! 다메다!
무료 쿠쇼. 이렇게 간 다음에 이 스쿠나랑 유타랑 합기를 같이 쓰는 거죠. 스캠 데미지 셉꿀인데 괜찮아 괜찮아. 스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90만. 야, 확실히 확실히 더 세다. 그쵸? 확실히 더 세. 이제 고조 사토루는 집에 갔어. 이거 깰 수 있을까? 스쿠나가 쌓여줬으면 좋겠는데 아, 안 쌓여있네. 남은 피가 1600만. 그냥 지금 필살기 가죠, 유타는. 조졌! 후쿠마 미주시로 다음 턴에 가는 거야. 그리고 유타의 필살기를 다시 회전시키면은 이거 괜찮지 않을까요? 후쿠마 미주시 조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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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 바로 내가 원하던 거야 이게. 내가 원하던 그림이야. 80만 못 잡네. 근데 열상 데미지로 잡지 않을까? 그쵸? 너희를 믿는다. 컷! 열상으로 잡았고. 맞대 리카짱! 자, 끝났습니다. 수고하세요. 착! 나이스!
母ちゃん私が一番可愛い。
네, 이렇게 끝났네요. 호호호. 뭐야? 스캠이 데미지를 더 잘 넣었는데 스캠은 이거 전체 피해라서 더 잘 나온 것 같네요. 그쵸?
유타 오토나니 나타라 객건스루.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죠. 일단 이 필살기를 빨리 돌릴 수 있는 것이랑 주력이 많아서 스킬도 마음대로 쓸 수 있다는 것. 거의 뭐 고조 사토루처럼 스킬을 쓸 수 있는 느낌이었네요. 시부야 스쿠나도 만약에 이렇게 나온다. 만약에 이렇게 주력이 모자랄 일 없이 필살기를 난사할 수 있게 나온다. 그럼 이거 아주 재밌지 않을까요? 예? 앞으로 나올 한정캐들이 이렇게 성능이 좋게 나온다면 이거 기대해볼만 하겠는데요. 일단 영속성 버퍼는 빨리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오코츠 유타였습니다.
赤ち。